경북 김천의 감문농협. 오늘 저녁은 여성조합원들에게 가장 인기가 높은 신명나는 노래교실이 열리는 날.
하늘.
본격적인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무대 위에서 바람을 잡는 이 사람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감문농협의 자랑 이규홍 과장입니다. 그는 지금 노래교실의 신바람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바꿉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이게 뭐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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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여기저기서 한방 웃음이 피어나네요. 유난히 밝아 보이는 이규홍 과장. 십오 년 전 봉사활동을 하면서 조금씩 웃는 얼굴로 변했다고 하는데요. 자신을 불러주는 곳은 어디든 마다하지 않고 달려가며 사람은 베풀 때 향기가 난다고 믿는 이 남자. 지금부터 이규홍 과장의 마술과 웃음 치료의 봉사가 시작됩니다. 주말 아침, 이규홍 과장 외출 준비로 바쁘네요. 중요한 사람을 만나나 보죠. 평소보다 옷매무새도 꽤 신경 쓰는 것 같은데요. 몇 년 전부터 빠진 머리카락이 최근 다시 자랐다며 바쁜 아침에도 자랑을 빼먹지 않네요.
한신 서울 정도로 머리 많이 빠졌는데 지금은 보기 좋지요.
예.
그 인사할 때도 전에는 간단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는데 요새는 안녕하세요 하면서 고개를 한참 동안 네, 제가 숙여 있으면 자신 생깁니다.
외출 준비가 조금 더 요란해집니다. 공공칠 가방에 손수 제작한 테이블까지 차량에 조심조심 싣고 나서야 출발 준비가 끝이 납니다. 과연 어디 가는 걸까요?
아, 오늘 공연 가는 길이에요.
어떤 공연인데 이렇게 뭐 이게 막
아, 마술을 함으로써 어르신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웃음 치료보다는 막 될 수 있는 대로 마술을 많이 하려고 오늘 도구를 많이 가갑니다.
마술이라면 과장님 직접 마술을 하시는 거예요?
예, 어르신들 너무 좋아합니다, 마술.
매주 주말이면 이규홍 과장은 집을 나섭니다. 세상에서 제일 멋진 마술사로 만들어줄 턱시도 그리고 마술도구와 함께 말이죠.
오늘 가는 곳은 감문병원인데 감문병원에서는 그 환자들이 많습니다. 예, 나이 많으신 환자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은 정말 어, 어디 나갈 수도 없고 연세가 많아서 가면 무척 좋아합니다.
계절이 바뀌는 거 말고는 달라질 게 없는 익숙한 풍경이지만 봉사하러 가는 아침이면 경쾌한 기운이 감돕니다. 삼십 분 남짓 달려와 도착한 곳은 김천 감문병원. 이곳에 이규홍 마술사를 위한 무대는 따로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집에서 직접 준비한 마술대가 전부인데요. 무대는 작지만 쇼를 보기 위한 관객들이 벌써부터 하나둘씩 모여들고 있습니다. 이규홍 과장 함께 하는데요.
예, 관심이 많으니까 미리 오신 분이에요.
뭐 기분은 좋으시죠?
예, 하나님 아무래도 많으면은 훨씬 더 재미가 있어요. 예, 예, 오늘 한 여러 가지 오늘 보여드릴 겁니다.
김천 감문병원은 노인요양병원이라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에게는 이규홍 과장이 잠시나마 즐거움을 선물하는 기쁨 전도사입니다. 오늘을 위해 마술사 의상을 준비했다고 너스레도 떨어봅니다.
아니, 보러 왔어. 안 봤어?
처음 보는 거예요?
응?
처음 보는 거예요?
이게 뭐라고?
어르신들과 한 사십 분 동안 예, 제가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이규홍 과장의 마술쇼, 그 무대의 막이 올랐습니다. 먼저 어르신들의 이목을 끌기 위해 작은 천을 꺼내듭니다. 손으로 몇 번 오물조물 거려보는데요. 짜잔! 작은 속옷이 나왔네요. 살짝 얼굴을 붉히는 마술을 시작으로 각양각색의 마술을 선보입니다. 제법 관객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것 같군요.
제일 긴 건?
할아버지!
그 다음에
할머니!
이거는 짧은.
어르신들이 집중할 수 있도록 일부러 질문도 합니다.
자, 박수를 치게 되면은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박수!
이규홍 과장은 대부분 어르신들의 참여를 유도할 수 있는 마술을 준비합니다.
취미로 저런 걸로 이렇게 하시면서 저희가 이렇게 앞에서 뭐 노인분들이나 환자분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저렇게 집중 안 하시거든요. 뭔가 사람을 끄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예. 구성도 되게 재미있게 이루어진 것 같아요.
마술 시간에 웬 몸풀기냐고요? 마술만 계속하면 지루하다고 느낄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가볍게 몸을 풀기도 하고 한바탕 큰 웃음으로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어봅니다.
병원에 계시는 어르신들은 외출 한번 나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규홍 과장은 한 달에 한 번이지만 자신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어 큰 웃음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분들도 와, 많이 왔는데 저렇게 마술 부리는 사람 처음 봤어. 다 재밌죠. 어? 요술도 재밌고, 어? 없는 것도 나오고, 어르신들 재밌게 해주고.
사십 분 남짓 이규홍 과장의 마술쇼는 건강하고 사랑합니다로 끝이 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재미있었습니다. 자주 오세요.
예, <laughs> 한 달 후에 또 올게요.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그, 건강하시죠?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이리 오시니까 웃기기도 하고, 예, 참 좋습니다.
아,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칭찬해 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아이고.
예, 예, 건강.
오늘도 마술로 소중한 인연을 얻어갑니다. 앞으로도 오랫동안 이런 감동이 이어지기를 이규홍 과장은 마음속으로 빌어봅니다.
다른 그 봉사자 선생님들에 비해서는 되게 지속적으로 잘 오시거든요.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마음이 좀 따뜻하신 것 같아요. 아, 어르신들을 이제 어, 자기의 어떤 기능을 보여주는 그런 대상이 아니라 그냥 정말 내 아버님, 내 어머님 뭐 이렇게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내가 좀 즐거움을 드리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다른 봉사자하고는 조금은 다른 차별화된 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난 이천칠 년 웃음 치료를 더 잘하기 위해 시작한 마술. 마술을 배우기에는 나이도 많고 손놀림도 둔할 법도 하지만 매주 수요일이면 퇴근하자마자 김천에서 대구까지 한 시간 거리를 달려가 마술을 연마했습니다. 힘들게 배운 웃음 치료와 마술은 자신을 과시하는 데 쓰지 않았습니다. 보육시설과 노인병원, 요양원 등 어디든 이규홍 과장을 찾는 곳이라면 시간과 거리를 따지지 않고 찾아갔습니다. 갓난아기 때 처음 만났던 아이가 이제 중학생이 되어 나란히 거닐고 또 다른 아이와 친구가 되는 이규홍 과장. 그의 행복 바이러스는 감문농협에 전파돼 임직원들도 지역 곳곳에 봉사활동을 하도록 만드는 키다리 아저씨가 됐습니다.
어, 나라면 저래 할 수 있겠나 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습니다. 그늘에 살고 있는 분들을 좀 희망을 보이게 즐겁게 그래 해준다 하는 게 어, 본인도 보람이겠지만 저, 저로서도 그 저런 직원을 같이 그 데리고 근무한다 하는 게 저 역시도 보람을 가지고 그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보슬비를 맞으며 도착한 곳은 김천 시내의 노인요양원.
안녕하세요.
마치 자기 사무실 들어가듯 반가운 목소리로 인사합니다. 요양원에 있는 어르신들도 이규홍 과장을 기다리지만 사회복지사분들이 더 애타게 기다리는데요.
전에는 다 막 집에 가서 웃으려고요.
따뜻한 마음, 또 유머를 가진 이규홍 과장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참 포근한가 봅니다.
이분은 우리 어르신들 추억을 살려주는 분, 젊음을 다시 돌려주는 분, 예, 월 일에 꼭 약속을 지키는 분이셔요. 한 번도 어긴 적이 아직까지 없었거든요.
기다려지시나요?
그럼요.
어르신 한 분 한 분 손을 잡으며 손자처럼 재롱을 떨기도 하는데요. 자세를 낮춰 눈을 맞추고 손을 잡는 건 말로 다 할 수 없는 진심을 눈으로 또 마음으로나마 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규홍입니다.
요양원에서는 마술은 하지 않고 웃음 치료를 진행합니다. 치료라는 이름이 붙긴 하지만 한 시간 동안 재미있는 율동과 큰 웃음으로 어르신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거죠. 피부치가 잘 찾지도 않고 즐거울 일이 많지 않는 요양원 생활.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근심 걱정 모두 훌훌 털어버리는 행복 가득한 시간입니다.
웃을 때는 입을 크게 벌려가지고 예, 웃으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야지 속에 들어가는 나쁜 게 다 나옵니다. 아. 웃을 때. 예. 그 다음에는
퐁당퐁당, 아리랑, 동심으로 돌아가는 노래 메들리가 이어집니다. 작은 재능으로 여러 사람과 기쁨을 나눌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농협을 퇴직하고 난 뒤 뭘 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우연히 알게 된 웃음 치료와 마술은 매주 새로운 사람과 행복을 나누는 기적을 낳고 있습니다.
또 막 모두 웃어 쌓고 이랬잖아. <laughs> 끝나고 나면. <laughs> 다 모두 웃고 해. 그래 재미나다고. 그래서 맨날 저 선생님 오면 좋아서 죽어. <laughs>
오늘의 봉사활동도 이렇게 마무리를 짓네요.
사람은 베풀 때 향이 난다 하거든요. 예. 서로 칭찬해주고, 예. 또 함께 또 어떤 심부름도 같이 하시고 그러면 너무 예, 좋을 겁니다. 예. 그럼 오늘 예, 이렇게 마치고 한 달 뒤에 또 올게요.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문농협 이규홍 과장에게 마술은 눈속임이 아니라 즐거움, 행복을 함께 나누는 고마운 기적의 도구입니다.
향기 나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그. 이미 마술과 웃음 치료를 통해 나누고 베푸는 삶을 사는 그에게는 짙은 사람 향기가 납니다. 그의 바람대로 모든 사람들이 저마다의 향기를 내는 날이 오겠죠.
나를 불러주는 데는 어디든지 달려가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행복을 주고 웃음을 주겠습니다.